CarrieAndToys! <laughs> 안녕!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의 캐리예요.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유맥스 공동기획 제육 다시 이 화 서프라이즈 박스예요. 오늘 어떤 게 나올지 궁금하죠? 그럼 희수와 함께하는 서프라이즈 박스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와우, 서프라이즈! 오늘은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여러 가지 색깔의 구슬이네요. 투명한 판, 사인펜도 있고요. 종이랑 분무기도 있어요. 이걸로 무엇을 만들어 볼까요? 아하! 오늘은 아쿠아비즈 만들기를 해봐요. 먼저 밑그림을 준비하고 사인펜으로 알록달록 예쁘게 색칠을 해요. 쓱싹 쓱싹. 와, 왕관 완성! 별똥별은 노란색으로, 꼬리는 화려하게. 별똥별 완성! 이제 투명판 아래 그림을 넣어요. 판 위로 그림이 보이죠? 다음 집게를 들고 색깔 구슬을 집어서 판 위에 얹어요. 조심조심. 밑그림의 색깔대로 구슬을 얹어주면 돼요. 조심조심, 조심조심. 짜잔! 왕관이 완성됐어요. 이제 분무기 등장! 구슬 위에 물을 칙칙! 물이 다 마르면 구슬을 판에서 떼어내요. 짠! 아쿠아비즈 왕관 완성! 음, 이걸로 뭘 해볼까? 팬더우먼 인형에 모자에 모자가 좋겠다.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모자에 꾹! 구멍 사이로 줄을 끼워 넣으면 예쁜 열쇠고리 완성! 머리핀에 붙이면 우와, 별똥별 머리핀이다. 신나고 재미있는 서프라이즈 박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짠! 반짝반짝! 아쿠아비즈 머리핀 어때요? 음, 예뻐요? 오늘은 캐리랑 장난감 나라의 바다에 놀러 갔는데요. 바다 친구들이 로디가 버린 쓰레기 때문에 많이 아팠어요. 쓰레기를 함부로 버리면 바다가 오염돼서 바다에 살고 있는 친구들이 어! 배도 아프고 허! 숨도 못 쉬게 돼요. 우리 친구들은 절대로 바다에 쓰레기를 버리면 안 돼요. 캐리랑 약속! 그럼 캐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장난감 친구들과 함께 돌아올게요. 안녕!